천고마비의 계절, 가볍고 편안한 마음으로 가을 산행을 즐기고 싶으시면 관악산 무장애 숲길에서 걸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무장애 숲길은 가파른 경사의 산길을 전 구간 기울기 8도 이하의 완만한 데크길로 조성해 누구나 숲에서 편하게 즐길 수 있도록 만든 산책로입니다. 휠체어, 유모차 등을 이용하는 장애인 및 노약자 등 보행약자들도 부담 없이 숲길을 걸으며 산을 즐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관악산 무장애 숲길은 이용에 따라 산책하듯 숲을 즐길 수 있도록 조성된 순환형 숲길과 지그재그형 오르막길을 따라 산을 오르며 전망할 수 있는 등반형 숲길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지형을 이용한 사이쉼터가 조성되어 있으며 곳곳에 등의자 및 피크닉 테이블 등 휴게시설을 설치하여 이용 중에 힘이 들 때는 언제라도 쉬었다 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점자 안내판, 난간 손잡이, 전동 휠체어 충전소 등 장애인 편의시설을 설치하여 장애우들도 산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2013년 대한민국 국토도시디자인 대전에서 국토교통부 장관상을 받았습니다. 관악산 무장애 숲길에서 볼 수 있는 수종으로는 쇠물풀의 나무, 왕벚나무, 산수유, 회양목, 화살나무, 중국 굴피나무, 생강나무, 청단풍, 홍단풍, 잣나무, 참나무, 산초나무, 국수나무, 개나리, 철쭉, 산철쭉, 개암나무, 물오리나무, 사방오리, 좀작살나무, 화살나무, 조팝나무, 떼죽나무, 소나무, 리기다 소나무, 노간주나무, 아까시나무, 팥배나무, 일본목련, 단풍나무, 북나무 등이 있습니다.
무장애 숲길에서의 장점은 키 큰 나무 윗부분에 있는 잎과 꽃, 열매 등을 자세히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계절마다 변화되는 나무들의 모습이 무척 아름답습니다. 바위 쉼터에는 자연적인 풍화작용으로 만들어진 하트 바위가 있습니다. 전망 쉼터에서는 북한산, 남산타워, 63빌딩, IFC빌딩, 서울대학교 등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곳곳에 만들어진 시화판은 운치를 더합니다. 책 읽는 쉼터에는 가지 않은 길, 도토리 쉼터에는 봄시내, 바위 쉼터에는 예전엔 미처 몰랐어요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관악산 무장애 숲길에 오셔서 숲속의 향기와 정취를 느껴보시길 바랍니다.